자, 이번 영상에서는 이월 기준 최신 종합 쿠키 티어표입니다. 초보자분들 기준에서는 아레나 기준으로만 쿠키를 키우기에는 더 중요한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먼저 스토리나 케이크타워, 토벌전을 기준으로 종합적으로 쿠키를 키워야 되기 때문에 이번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자, 먼저 쿠키 티어는 가장 중요한 영 tier부터 이 tier까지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tier를 준비했고요. 그리고 케이크타워 한정 영 tier, 일 tier, 그리고 토벌 필수 쿠키도 제가 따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영 tier 쿠키입니다. 자, 섀도우 밀크 쿠키는 아직까지 무료로 여러분들이 구할 수 있는 쿠키고요. 타락, 그림자 상태, 그리고 비스트 패시브로 진실의 눈, 진리stack 네 개 중첩을 하면 아군 debuff를 해제하고 적에게 가하는 피해량 증가, 자신에게는 체력 보호막과 상대방에게는 강력한 인형극 debuff를 가합니다. 일반적으로 토핑은 라즈베리 토핑과 쿨 토핑 두 개 다 사용하고 있는 상태고요. 스토리에서는 무난하게 비스킷은 쿨타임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영 tier는 미스틱 플라워입니다. 시작하는 뉴비분들한테는 정말 필수 영순위로 뽑고 시작해야 되는 쿠키로 피해 감소 증가, 체력 보호막, 공격력 증가, 그리고 상대방한테는 피해 증가, 공격력 감소, 그리고 죽어서도 힐을 하는 등 정말 사기적인 능력은 모두 다 가지고 있는 비스트 쿠키입니다. 일반적으로 쿨토핑을 추천드리고요. 비스킷도 쿨타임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 다음 영 tier는 버닝 쿠키입니다. 막혔던 스토리도 버닝 쿠키 하나만 있으면 전부 다 클리어 될 정도로 사기적인 쿠키고요. 폭군의 분노, 불구덩이, 그리고 패시브로 적군에게 화상, 그리고 불사의 능력으로 엄청난 생존력을 보여줍니다. 일반적으로 라즈베리 토핑, 일반적으로 스토리에서는 불속성 피해 증가, 아레나에서는 피해 감소 무시를 사용합니다. 그 다음 영 tier로는 바람궁수 쿠키입니다. 자, 기본 공격 시 자신의 피해 감소 증가, 공격 속도가 증가되고요. 생존력과 딜 모두 다 좋기 때문에 복귀 신규 유저분들한테 딜러로서 아주 사용하기 좋습니다. 토핑은 무난하게 라즈베리 토핑, 아레나에서는 피해 감소 무시 비스킷이 좋고요. 그 밖에서는 공격 속도 비스킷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영 tier로는 각성 골드치즈입니다. 불멸자의 응징을 통해서 버프 금지, 체력 회복 불가, 부활 능력과 자 그리고 팔 초 동안 황금 보호막으로 아군을 보호해주는 능력도 있습니다. 무난하게 라즈베리 토핑과 비스킷은 아레나용으로 피해 감소 무시, 그 밖에 컨텐츠에서는 쿨 감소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영 tier로는 각성 다크 카카오입니다. 각성 다크 카카오는 전투 시작 시 모든 아군에게 피해 감소 증가 버프를 줘서 안정감을 주고, 또한 적에게는 공격력 감소, 침묵 효과, 부상 효과, 치명적인 상처를 줍니다. 일반적으로 쿨토핑을 사용하고 비스킷으로는 피해 감소 무시 또는 쿨타임을 섞어서 사용합니다.
자, 그 다음 일 티어에는 생크림 단비 쿠키가 있습니다. 약속의 파빌리온에서 제일 먼저 뽑아야 되는 쿠키고요. 아레나에서는 섀도우밀크 때문에 유행에서 밀렸지만 그 밖에 컨텐츠에서는 여러분들 필수기 때문에 반드시 뽑아서 키워야 되는 쿠키 중에 하나입니다. 아군 전체를 회복하고 피해 감소 증가, 치명타 확률 증가, 치명타 피해 증가, 정말 사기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난하게 쿨토핑, 비스킷도 쿨타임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일 티어에는 크렘브렐레 쿠키입니다. 토벌, 스토리 뿐만 아니라 모든 컨텐츠에서 사용되고 있는 쿠키로서 아첼레란도 버프, 신비한 선율 버프로 공격속도 그리고 공격력에 비례해서 추가 피해를 줍니다. 무난하게 라즈베리 토핑, 공격속도 비스킷 장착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일 티어는 의적 쿠키입니다. 모든 속성 피해 증가, 치명타 확률, 체력 보호막, 분신까지 에픽 쿠키지만 사기적인 능력을 모두 다 가지고 있습니다. 무난하게 쿨토핑 추천드리고 비스킷도 쿨타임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 다음 일 티어는 산호초 쿠키입니다. 체력 보호막, 치명타 확률, 공격속도, 이로운 효과, 기절 면역까지 초보자부터 복귀자분들까지 필수로 키워야 되는 쿠키로서 토핑은 무난하게 쿨토핑, 비스킷도 쿨타임으로 맞춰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일 티어로는 레모네이드 쿠키입니다. 자, 짜릿한 락 스피릿 버프가 정말 엄청난 딜의 근원이기도 한 이 쿠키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키워야 되는 핵심 쿠키고요. 일반적으로 토핑은 조합에 따라 다르지만 토벌에서 라즈베리나 아몬드, 쿨, 뭐 상황에 따라 여러분들 조합에 맞춰서 사용하고요. 비스킷은 전기 속성 피해 증가 요새 많이 맞춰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일 티어는 트위즈 젤리 쿠키입니다. 자, 맙사탕은 정말 반드시 우선적으로 찍어줘야 되는 쿠키고요. 무난하게 애플 젤리 또는 피해 감소 높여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비스킷도 피해 감소 높여서 사용하거나 뭐 일부 특정 상황에서는 쿨타임 높여서 또는 공격 속도 높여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일 티어로는 아라모드 쿠키입니다. 네, 토벌전이나 수호성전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드론을 생성해서 공격 속도를 자체적으로 높여주고 또 치명타 확률 증가, 공격력을 증가시켜줍니다. 토핑은 일반적으로 애플젤리를 추천드리고 비스킷도 공격 속도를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일 티어로는 캔디 애플 쿠키입니다. 이번에 나온 신규 쿠키로 피해 증가, 방어력 감소, 아군의 체력 보호막을 주는 쿠키로서 무난하게는 애플젤리를 추천드리고 비스킷은 쿨타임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 다음 일 티어로는 민트초코 쿠키입니다. 이곳저곳 안 쓰이는 곳이 없는 쿠키로 대표적으로 공격속도 증가, 체력 보호막, 그리고 체력 회복을 해주는 쿠키로 토핑은 쿨토핑, 비스킷도 쿨타임을 주로 많이 맞춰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 밖에 이 티어로는 아레나에서는 영 tier로 쓰이는 스냅드래곤, 예티, 그리고 이것저것 유용하게 또 많이 쓰이는 락스타가 있습니다. 제가 왜 이 tier로 넣어놨냐면 아레나에서는 스냅과 예티가 영 tier지만 종합적으로만 봤을 때는 스냅하고 예티를 초보자분들, 복귀자분들이 우선적으로 어, 키우는 거는 추천드리지 않아요. 먼저 영 tier, 일 tier 쿠키들이 더 우선적으로 집중적으로 키워야 되는 우선순위 쿠키들이기 때문에 영상 제목처럼 이 영상의 주제처럼 더 우선순위 쿠키들을 키우라는 의미에서 이 tier에 넣어놨습니다. 자, 이 밖에 케이크타워 한정에서는 린저 쿠키가 압도적으로 영 tier입니다. 일반적으로 공속 토핑 쿠키도 공속 쪽으로 추천드리고요. 케이크타워 한정 또 뇌신 쿠키 일 tier, 그리고 요정왕, 그리고 페투치니, 바스크치즈도 일 tier로 활용될 수 있다. 자, 토벌 필수로는 서리여왕, 블루파이, 솔방울 여러분들 어차피 맞춰서 키워야 된다. 네, 토벌 영상 제가 올려놨으니까 그거 맞춰서 참고해서 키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혹시나 추가적으로 종합 tier 관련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물어봐 주시고요. 네, 앞으로도 tier 변화가 큰 업데이트, 각성 퓨바 이후에 tier 변화가 일어나면 한 번 더 정리해서 업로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